안녕하세요. 한결일보 종목 클라쓰 서능덕 전문가입니다. 한결일보 종목 클래스는 여러분들이 이제 도움받고 싶은 종목이나 보유하신 종목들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이나 분석을 통해서 강의를 해드리고 있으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오늘 강의 드릴 종목은 미래나노텍, 지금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 드릴 미래나노텍, 예, 주가가 상당히 최근에 급등을 좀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 이제 이 회사가 왜 급등을 했는지 지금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여러분들 주가가 이제 이십일 년도 십이월, 예, 올해 초죠. 올해 초부터 주가가 좀 급등을 했고, 그 이전에는 계속해서 횡보만, 예, 횡보만 좀 이어가고 있는데, 이 부분이 왜 그러냐? 네, 우선은 이제 이전에 횡보를 할 때 이 회사의 사업군 자체가 광학 필름, 네, 광학 필름, 그러니까 티비, 여러분들 보시는 티비인데 이제 프리미엄 티비 있잖아요. 이제 큰 인치로 돼 있는 거, 이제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주로 필름을 좀 제조하면서 뭐 매출액이나 실적이나 그렇게 눈에 띄는 성과는 없이 갔기 때문에 주가도 그냥 지지부진하게 갔다. 네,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, 이제 이 회사가 신규 사업으로 이차전지, 네, 이차전지 사업군으로 진행을 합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이차전지 사업군에서도 원자재가 있고 소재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분류가 있는데, 특히 이 기업은 리튬, 네, 원자재 쪽으로 지금 방향을 선회를 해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해준 겁니다. 우선은 이제 전기차, 네, 여러분들 전기차는 아시죠? 전기차는 아실 텐데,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것 중에 가장 돈이 많고 가장 비싼 게 배터리예요. 근데 이 배터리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리튬. 네, 배터리의 사십 퍼센트, 배터리의 사십 퍼센트를 네, 차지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배터리가 백만 원이다 그러면 사십만 원은 리튬의 가격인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리튬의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, 자, 이때 여러분들 이 년 전 이때 리튬의 가격이 삼십칠 위안, 네, 요 정도 됐고, 그 다음에 올해 초죠. 올해 초에는 이백칠십칠 위안이 됩니다. 거의 한 여덟 배 정도 상승을 했다고 보면 되는데, 요때 이제 상승을 했으니까 요렇게 주가가 얘는 리튬 관련주, 관련주다 그러면서 상승을 해준 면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주가는 네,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가 갑자기 이제 리튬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현재 이제 팔 일이죠. 네, 팔 일날 가격이 나왔는데 오백칠십칠 위안. 네, 이렇게 이제 가격이 일 년도 안 돼서 두 배, 네, 두 배가 상승을 했다. 그러면서 이제 원자재 리튬 관련주인 미래나노텍이 이렇게 좀 상승을 할 수 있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튬은, 예, 이게 워낙에 이제 비싸고 전기차에 무조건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테슬라, 테슬라도 이제 리튬 정제 공장을 만들면서 최대한 원가 절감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리튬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좀 높다, 전기차에서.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 우선은 근데 계열사, 네, 현재 이 계열사가 이제 리튬 공장을 이십사 년도에 완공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주로 이제 실적에 반영되는 게 이십오 년일 텐데, 그러면 주로 삼 년간은 실적에 반영이 없을 것이다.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튬의 가격이 올랐다 그래서 당장의 실적에는 반영이 안 되고 현재는 그냥 테마주로 볼 수가 있다. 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내가 미래나노텍을 투자를 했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조정받을 때 들어가시거나 할 텐데, 그러면은 대부분이 수익권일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단타를 하다가 물리셔도 어차피 오늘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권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여러분들 보면은 지금이 이만 삼천 원, 그러면 제가 여기 말했던 데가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, 네, 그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, 만약에 내가 들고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너무 테마주로 급등했다. 네, 그냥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린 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을 조금 축소해가지고, 네, 수익 실현을 하고 비중을 좀 축소했다가 조정받을 때 여기 이만 원 선에 좀 다시 내려오고 조정을 받을 때 다시금 비중을 높여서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은 미래나노텍을 알아봤고, 네, 영상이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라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